공장 내에서 소방보조 펌프가 한 시간 삼십 분마다 자동으로 작동해 누수가 되고 있는 신호가 포착되어 누수 탐지를 의뢰해 주셨습니다. 담당자님께서는 얼마 전에 다른 업체가 와서 누수 탐지를 진행하였지만 누수의 원인을 찾지 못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던 중 저희의 누수 탐지 영상을 보시고 심사숙고 끝에 확신이 들어 연락을 주셨습니다. 이번엔 꼭 원인을 찾아달라는 부탁을 하셨습니다. 약속된 날짜에 도착하여 배관 도면을 확인하고 안전교육을 마친 후 누수 탐지를 시작했습니다. 폭염 속 체감 온도가 삼십팔 도에 달하는 날씨였습니다. 두 명의 청음식 누수탐지사와 두 명의 가스식 누수탐지사가 정밀하게 배관을 따라 탐지를 진행했습니다. 옥외 소화전과 제수변에서 가스가 검출되었지만 지중배관에서는 리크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옥외 소화전과 제수변의 경우 설치된 지 수년이 지나면서 이물질로 인해 누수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라 플러싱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대형 시설 누수탐지 전문 팀원 네 명이 투입되어 누수탐지를 시작했지만 저희가 대부분의 경우 오전 내로 누수를 찾는데 이날은 오후가 되어도 누수 지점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누수의 원인을 꼭 찾아달라며 믿고 맡겨주신 담당자님들의 중요한 요청을 생각하며 혹시 탐지하지 못한 구간이 있는지 도면을 다시 한번 신중하게 확인하고 추적한 끝에 공장과 펜스로 분리된 주차장을 지나 사무동으로 연결된 숨겨진 배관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사무동 출입구의 대리석 계단 아래에서 아주 미세한 누수음이 감지되었습니다. 담당자님들께서 이곳에서 누수가 있다는 점에 의아해하셨지만 만약 누수 지점이 아니라면 일체의 비용을 받지 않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곳은 사무동에서 사용하는 하수관과 오수관이 지나가는 곳이라 굴착할 때 주의가 필요한 부분이었습니다. 굴착을 지켜보시던 담당자님들이 물이 보이지 않아 걱정하셨지만 확신을 가지고 계속 굴착을 진행한 끝에 드디어 숨겨진 누수 배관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배관은 아연도금 강관으로 전부식으로 인해 핀홀이 생긴 상태였습니다. 배관에 부식된 녹을 제거하기 위해 연마 작업을 하고 멀티커플링으로 보수, 방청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공기압 테스트를 통해 더 이상 누수가 없음을 확인한 후 되메우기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준비한 골재를 포설하고 지반이 침하되는 일이 없도록 당일 생산된 도로용 아스팔트로 단계별로 다짐 작업을 거쳐 단단하게 포장했습니다. 대리석 계단 아래의 콘크리트 부분도 꼼꼼히 복구하였습니다. 복구 작업이 끝난 후에는 현장을 청소하여 작업 중 발생한 잔여물이 남지 않도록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작업을 마친 뒤 담당자님들께서 안심하시며 찾지 못한 누수를 해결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해주셨고 저희 역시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누수 탐지 공사는 매일 현장이 바뀝니다. 하루는 학교, 그 다음은 아파트, 그 다음은 공장에서 어떤 장소에서든 누수는 발생할 수 있으며 원인도 제각각이라 조건과 상황이 모두 다릅니다. 그래서 이론만으로는 부족하죠. 정확한 누수 탐지를 위해서는 다양한 환경에서 최적화된 실전 노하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숨겨진 부분이라도 소홀히 하지 않고 물 새는 곳 정밀한 탐지로 검출하여 문제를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